나중엔 나오지 않을까?
푸른 용 들어오네. 오, 보라색 매들 위에 있으니까 멋있는데?
야, 간지난다.
어서 오십시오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이 사람 뭐지? 살려줬거든.
안 올라가지나?
구경 갔지.
당신은 불의 땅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습니다.
거기 올라갈 수 있나?
허나 그냥 칭찬으로는
안 되네, 통과되네.
칼레코스도 있네.
오, 시작한다, 오태.
다 가려야지. 춘향 가려야겠다.
바로잡을 수 있었습니다. 지팡이를 주십시오. 그것에 엄청난 힘을 불어넣겠습니다.
뭐 갑자기 와 이래 몰려들어, 씨.
몰라 몰려들어요.
지금 우리 서버 처음 만드는 건가?
아니, 내
뭘 처음이야, 씨. 이제 줄줄이 나오는구만, 10인 쪽에서.
저도 만들고 싶은데.
10번째 안에
10번째 안에 되겠지.
마침내 당신이 소중히 품어주신 사랑하는 우리 누이 타렉고사가 이 지팡이를 자신의 영원한 보금자리로 선택했습니다.
보여주세요. 링크, 링크. 링크 하세요, 링크.
오, 간지, 간지.
힘을 주는 든든한 벗이 되길.
라그하드 어깨 오늘 간지 별로네. 난 안 끼는 게 낫겠다.
감사합니다. 푸른 용군단의 친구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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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링크. 링크 좀.
그런 거 하지 마라. 쪽팔린다.
팔려 죽겠다. 저 뭐고, 씨.
뛰어봐야지. 별로 안 멋있네.
오, 님들 스샷 한 방만. 오, 님들.
형 변했어요?
아니?
변해봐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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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초. 기다려, 7초.
위로 떠올라봐.
변한다잉, 뿅.
와.
변했다잉.
어디 있어요, 어디?
앞에 있잖아, 타렉고사 앞에.
타렉고사 어디 있어? 오. 나 탈래. 나 탈래.
응? 지팡이 쓰면 변하는 거야, 그냥.
못 타나?
용 진짜 못생겼다, 근데.
못 타, 못 타. 타는 건 못 타. 님들 감사. 보라색 용들 1편대 나를 중심으로.
일단 춘향 말한 거 망고식 줄도.
<laughs>